왜 이렇게 높아?
어?
왜 이렇게 높으냐고?
그러게. 야, 일로 와. 앞으로 가. <laughs> 어, 시원하다, 그지?
물 한번 먹고 산책하고 싶어.
물 한번 먹는다고? 그거 물 아니야.
근데
복숭아야. 자, 아빠 떼줄게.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그렇지.
나도 먹어봤다.
응. 유아야, 치마가 그렇게 좋아?
응.
왜 좋아, 치마가?
아, 빙글 돌리니까 좋아, 조명.
돌면 치마가 빙글하니까?
응.
그럼 지금은 치마가 아닌데? 너는 치마 못 입어.
왜?
안 입힐 거야.
아.
딸기 옷이네요.
<laughs>
이거 떨어진다, 거기 조심해.
안 떨어져. 진짜.
야, 근데 유아는 이렇게 해외여행만 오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
보다. 몰라가 아니고 보다야. 보다.
뭐가 보다.
얘들아, 안녕. 어디가?
셋,
해 떴다. 스위스에서 첫 아침! 만세! <laughs> 만세! 같이 뛰어봐! 만세! <laughs> 유한 언제쯤 엄마의 끈을 묶어줄 수 있을까?
나, 보다
조깅 트랙, 유아야.
야, 무슨 평, 평야야, 야. 우와.
어, 참.
우와.
조깅 해봐. 조깅 연습!
일로 가는 건가 봐.
어. 유아도 뛰어봐. 아빠처럼 달리기 해봐. 천천히 뛰기. 그렇지. 아빠처럼 뛰어.
자기야, 일로 와봐.
나 내 거 세울 수 있잖아. 오빠 근데 이쪽 배경도 이쁘다? 봐봐. 어? 어느 쪽이 더 이쁜가? 여기 이거, 이 배경, 이 배경.
어. 오, 이쪽, 이쪽이다.
밑으로 내려.
있죠?
아, 밑으로 내려봐.
돌을 보여주고 싶은 일 인. 이게 무슨 돌이에요? 하얀 코딱지 돌 같은데요?
하얀데. 하는데요?
거기 서보세요, 아빠랑. 아빠랑 유아랑 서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둘이 어떤 포즈 할 건데? 그렇게?
어.
안녕.
짜잔.
우와.
와.
우와, 너무 예뻐, 오빠 여기 지금.
어.
아, 갈매기.
갈매기 아니야, 얘야. 독수리라고 하자. 이걸로, 이걸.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늘로 가서
이제 공항 가지?
왜 자꾸 비행기만 찍어?
아, 뭔가 예쁘게 찍고 싶어서. 첫 영상으로 담고 싶어서. 잡아봐!
안녕.
우리를 안내해줄 붕붕카! 빠바밤! 오늘의 드라이버를 소개합니다. 짜잔. 오, 날씨다! 구름마 유아를 찍어! 가자, 가자, 가자.
거기 그냥 그냥 다 찢어 이제.
어, 여, 여기 뭐 재혼하셨어요?
창문.
<laughs> 새로운 단발머리 와이프가 앉아 계시네요. <laughs> 출발!
수 있다고? 사거리에
쳤잖아.
야! 아빠 따라! 하나 놔줘. 어, 손톱 너무 별- 별로네. 예, 브이로그. 우와, 아니, 일단 내려서 찍어도 돼.
해야 될 거야.
여덟 해봐. 엄마는 일로 가지. 오빠 여기 봐봐. 유아 여기 봐봐. 유아, 아빠. 너무 귀여워.
여기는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그치? 뭐야, 이거 얼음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야, 얼음이 차가워?
아니 이거 얼음을 이렇게 쌓은 거야?
그런가 봐. 싸운 거야 이렇게?
아,
네, 끌고 갈게요. 끌고 갈게요. 야, 엉덩이 대봐. 엉덩이 대봐. 엄마 끌어줄게.
어, 마치 뭔가 호그와트 가는 느낌? 알지?
안녕해줘. 유하야, 눈 세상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와. 올라가, 올라가, 대장.
오, 자기야 여기 파란 하늘이랑 너무 장난 아닌데? 어, 우와.
야, 엄마 봐봐. 어. 야, 바다 엉덩이 앉아서 놀아도 돼. 유하야, 엄마. 한 번만 마지막. 하나, 둘, 셋. 나 엎으면 진짜 역적되는 거지.
그렇게 맛있다는 컵라면.
맛있어, 유하야?
와.
저 입도 안 됐어요. 입도 안 돼? 아니야. 따스해. 위에서 따스해. <laughs> 따스해.
유모차가 좋아? 이제 유모차 타기 너무 언니 아니. 아, 요 집이 아니라 저 집이었어? 아, 근데 간판도 똑같이 생겼네. 우리가 오늘 잘 집이요. 따라라다따. 따라라라. 왜 이렇게 덥지? 와우. 오, 좋다.
대박. 알려줘.
사진 찍어도 된다고 하면 알려주지.
아, 나는 그런 거 없어.
아, 고기 안 먹고 그냥 먹을 거야. 유한은 그냥 먹을 거지. 유한 고기 먹을 것 같아요. 어머, 신혼집 너무 좋다. 아, 반응 없네. 짜증나게.
우리 다들 지금 <laughs> 제일 유학 헤어하다가 아까 짜증났거든?
다시 살아났어. 야! 민지가 잠깐 비켜. 야.
맞추려고 하면 다 맞춰.
야, 안녕 한번 해줘. 너 먹고 있을 때니? 어, 이쁘다. <laughs> 왜 저래? 야, 삼촌 왜 저래?
나 컨트롤 안 나 문 열고 문
나라도 해?
아, 이거 불 꺼졌어.
괜찮아, 그냥 와. 천천히, 천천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칠월 오일.
칠월 오일 미리 하는
생일 축하티. 생일 축하합니다.
요거
반대로. 안 돼. 아까 이거 아직 안 썼어. 아직. 아, 촛불이 다 꺼졌어.
어, 어쨌든 잠깐만. 이럴 거야. 생일 축하해.
그럼 노래 한 번 더 할까 다시?
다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팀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민지가.
신랑님 일 년 동안 고생하셨어요.
어때? 행복해 보여? 행복해 보여?
<laughs>
이상해 보네.
울지 마, 울지 마, 이러면 운다.
울지 마, 울지 마.
아빠 일로 와봐.
응. 응? 돌이네.
예.
뭐가? 이거 이끼야, 이끼.
이끼가 뭐야?
풀 같은 거.
그러면 맞춰. 아, 안 맞췄다. 아, 왜 또 안 맞춰지는 거야?
잘해봐.
이만큼이에요.
해봐.
네, 맞췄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아빠도. 야!
응, 아빠는 바깥으로 나갔다.
삐용.
안녕해줘.
못해.
왜? 한성 아빠 엉덩이 잡아줘요. 안녕하게. 안녕. <laughs> 으쌰.
난 이미 안 깼을 거야.
먹어. 우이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유아는 이제 케이블카 잘 타지?
어, 어저께 큰 케이블카는 어, 어, 갈, 갈 때 빨라.
음.
어, 야, 너가 좋아하는 슈프림이다. 어, 나 좋아하지. 자물쇠 엄청 많이.
아무것도 안 보이네.
마이멜로, 난 마이멜로 소리를
원래 아무것도 모를 때가 제일 용감한 거 알지? 나도 좀 무서운데? 나 진짜 무서워.
나도.
너도?
어디 있네?
유아, 이거 가방에 넣으면 안 될까?
왜?
무서워, 너가 이거 들고 다니는 것도. 나 이거 잡아야 돼. 무서워.
내려다보지 마.
어, 근데 여기 되게 <laughs> 작다. 이거 안 무서워?
어, 씩씩하게 잘 걸어가.
야, 가.
아,
성공! 유하, 하이파이브!
예!
성공!
좋지?